우리 공사는 1974년 6월 7일 한국전기보안협회로 태동해 같은 해 7월 9일 상공부로부터 협회기를 받으며 전기안전을 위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듬해에는 한국전기안전공사로 사명을 바꾸고 창립 3주년을 맞은 1977년에는 수표동 대한전기협회 빌딩에서 신수동 신사옥으로 이전하였습니다. 1988년 자체 전산 시스템을 가동하고 온라인 개통을 시작했고 1989년까지 전국 55개 사업장을 구축하며 빠짐없이 대한민국 전역에 전기안전관리를 시작했습니다.
아주 작은 방심이 엄청난 사고를 초래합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만큼 전기안전에도 신경을 쓰셔야죠.
전기안전대책은 한국전기안전공사로 상담하십시오. 한국전기안전공사.
1990년은 공사 역사의 큰 전환점이 된 해입니다. 우리 공사는 1월 전기사업법 개정을 통해 제74조의 설립 근거를 만들고 재단법인에서 특수공익법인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전기설비에 대한 검사, 점검은 물론 조사, 연구, 기술개발, 홍보 등 전 분야를 아우르는 전기안전 전문기관으로서의 위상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12월에는 서울 마포구 신수동에서 강동구 명일동으로 사옥을 신축 이전하며 본격적인 명일동 시대를 열어갔습니다. 1994년 성수대교, 1995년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이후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 제정되면서 우리 공사는 재난관리 책임기관으로 지정되었습니다. 1995년 처음 개최된 전기안전촉진대회는 대국민 전기안전의식을 고취하기 위한 대표 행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같은 해 9월 시험연구원이 경기도 가평에, 1998년 안전인증센터가 대구본부에 신설되었고 엔지니어링 사업본부도 본사에 자리 잡으며 사업 다각화를 통한 공사의 입지는 더욱 탄탄해졌습니다.
맞아요. 바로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안심하고 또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저희의 도움을 필요하시는 분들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이런 들어도 아주 든든합니다.
2000년대에 들어 해외 교류가 활발해지게 되었습니다. 2002년 미국 도블사의 자문기관으로 위촉되었고 2004년에는 국제전기안전연맹 피주얼의 정회원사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2004년 12월에는 개성공단 내 공장의 안전검사를 실시하고 2005년 남극 세종과학기지에서 최초의 정밀안전진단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2012년에는 중동사무소, 2014년에는 동남아 사무소를 각각 열며 우리의 앞선 기술을 해외까지 널리 전파했습니다. 한편 공사의 대표 브랜드인 스피드콜 제도가 2007년 전국으로 확대 시행되었습니다. 2012년에는 낙도 오지 주민을 위한 전기안전보안관 제도가 도입되며 안전에 있어서만큼은 국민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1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1초만 더 생각하십시오. 1초의 관심이 우리들의 삶을 밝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2014년 7월 전북혁신도시에 신사옥을 개청하며 40년 서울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혁신시대의 막을 화려하게 열었습니다. 2015년 5월에는 연구원동에 전기안전 콜센터를 개소하기도 했습니다. 북을 닮은 신사옥 새울림은 전북 혁신도시의 랜드마크이자 공사가 새롭게 비상할 수 있는 터전이 되었습니다. 혁신도시 이전 1주년을 기념해 개최한 새울림 음악회에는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하기 위한 우리 모두의 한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2015년 11월에는 국제전기안전연맹의 국제포럼을 서울에서 개최해 아시아 워킹그룹 리더기관으로서 역량과 위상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셋. 네, 비빔밥을 비벼주시기 바랍니다. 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2010년 후반에 접어들며 안전에 대한 인식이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2017년 12월 제천 스포츠센터와 2018년 1월 밀양 세종병원에서 연이어 일어난 화재로 범정부 화재안전대책 특별 TF가 구성되었습니다. 이후 전기화재 감축 종합대책이 발표되고 마침내 2020년 3월 우리 공사의 오랜 숙원이었던 전기안전관리법이 제정될 수 있었습니다. 한편 2018년 평창동계올림픽을 한 건의 전기사고 없이 성공적으로 치러내며 우리 공사의 안전관리 역량은 다시 한번 크게 인정받았습니다.
All we hear is Radio Gaga, Radio Goo Goo, Radio Gaga.
2021년 전기안전관리법이 시행되고 이듬해 1월 에너지 안전을 이끄는 국민의 KESCO라는 새 비전이 선포되었습니다. 새 비전에는 에너지 분야 전반의 안전을 주도하는 기준기관으로 도약하자는 우리의 의지가 담겼습니다. 2023년 전기재해연구센터를 시작으로 24년 문을 연 전기안전인재개발원, ESS 안전성 평가센터까지 연구, 실증, 교육을 아우르는 전기안전 클러스터를 완성하며 미래 에너지 안전을 향한 우리 공사의 힘찬 발걸음이 다시금 시작되었습니다.
전기안전공사 가족과 함께 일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권한의 크기보다 책임의 무게를, 지위보다는 역량을 생각하면서 유종의 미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창립 50주년을 맞은 2024년 9월 공사 제18대 남화영 사장님의 취임과 함께 우리는 사람 존중 열린 경영이라는 새 경영이념 아래 또 다른 도약의 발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디지털 전환의 시대에 앞서 도전하고 고객 국민과 상생 협력의 길을 넓히며 창의적 혁신의 발걸음으로 오늘도 우리는 전기안전 최일선의 현장으로 나섭니다.
빛나지 않아도 늘 그래왔듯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의 안전을 묵묵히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수표동 세안빌딩의 첫 간판을 내걸던 1974년 6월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는 대한민국 전기안전의 역사와 함께 해왔습니다. 어제의 오늘이 더해져 KESCO의 역사가 됩니다. 우리의 땀에 열정이 더해져 KESCO의 긍지가 됩니다. 우리가 써내려 가고 있는 지금 하루하루가 KESCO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이제 다시 새로운 50년, 100년의 역사를 향한 또 다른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 국민의 안전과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 다시 힘차게 달려나갑니다.